우리 초보자분들 이오육 기법이 뭐냐면은 제가 그림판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오육 기법은 쉽게 말하면은 이십일선, 오일선, 육십일선의 앞글자를 딴 겁니다. 이 순서대로 밑에서부터 읽어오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요 갈색이 오일선입니다. 그 다음에 초록색 선이 육십일선이에요. 파란색 선이 이십일선입니다. 주가가 오일선 맞고 떨어지면서 하락이 이렇게 나옵니다. 하락이 나오다가 이 하락이 멈추는 구간에서 주가가 이렇게 딱 오일선을 뚫어 올립니다. 이렇게 올려서 안착을 하게 되면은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골든 크로스를 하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주가가 이제 요 정도 위치에 있는 상태를 이오육짜리라 보시면 돼요. 밑에서부터 이일선, 오일선, 육십일선. 그러니까 육십일선은 우리가 추세선이라 그러거든요. 추세선이기 때문에 뚫기는 힘들어도 뚫기만 뚫으면 강력한 추세가 난단 말이에요. 이십일선이나 오일선 같은 경우는 단기 추세선이죠. 어떻게 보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이걸 막 한 방에 이렇게 팍 뚫는 게 아니라 이십일선을 먼저 뚫고 그 다음에 안착해서 힘을 모아가지고 육십일선을 뚫고 뭐 실패하면 다시 이십일선까지 밀렸다가 다시 한 번 더 도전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오육짜리라는 것은 밑에 이십일선은 이미 정복을 했고 육십일선만 뚫으면은 추세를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이게 이오육 기법인데 이걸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은 오일선은 그대로 쓰고요. 이 선을 백십이일선과 이백이십사일선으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은 이오육짜리는 약간 페이크가 많아요. 이게 장기 이평짜리로 들어가면은 백십이일선은 뭐예요? 육 개월선을 뚫은 거고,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선 일 년선이에요. 주가가 육 개월선 밑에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일 년선을 공격하는 형태인 거예요. 공격을 하는. 공격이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이거 오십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오육짜리 비슷한 게 보면은 이평 때리기 자리가 있고 밥그릇 삼 번 자리가 있고 연계가 되는 거거든요. 이 의미를 이해를 하시면 돼요. 백십이일선을 일단은 공략시켰고 굴복시켰고, 요 이백이십사일선은 큰 형님이고 밑에 있는 거는 작은 형님이에요. 일단은 작은 형은 굴복을 시켰고 조금 더 힘 모아가지고 큰 형님을 굴복시키고 나면은 이게 내 세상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요런 자리에서 그런 게 잘 나와요. 보시면은 요런 자리 백십일선하고 이백이십사일선 밑에 뚫었다가 살짝 눌러주는 요런 자리가 나오거든요. 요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오육짜리라 그러는데, 차트를 이렇게 봤을 때 보시면은 뭐 요런 자리, 쉽게 말하면은 요런 자리나 요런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요런 자리. 근데 이제 밥그릇 패턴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정확하게 보이죠. 요렇게 딱 보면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자리에서 이오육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밥그릇 패턴을 적용을 딱 시키면은 가짜 이오육을 좀 구분해낼 수가 있어요. 이오육 기법을 보려면은 선만 보는 게 아니라 중심봉이 어딘지, 이 중심봉이 어딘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고, 중심봉의 크기가 얼마인지, 아니면 뭐 이게 꼬리 캔들이 매집봉 캔들이 있는지 없는지, 요런 거를 보는 게 중요해요. 그런 것들도 이제 제가 초보자분들이 알기 편하게 이렇게 기법화 시켜놓은 거거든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런 기법들을 알고 활용했을 때 상당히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법들입니다. 오케이?